최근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은 극심한 롤러코스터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변동 요약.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 일 비트코인은 한때 팔만 사천 달러를 돌파했으며 이는 약 일주일 만에 최고치였습니다. 이후 팔만 삼천삼백오십육 달러로 소폭 하락했으나 여전히 전일 대비 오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한 상태였습니다. 이보다 며칠 전인 사월 칠 일에는 미국과 중국 간 관세 전쟁 여파로 인해 비트코인 가격이 칠만 사천 달러까지 급락했으며 이후 급등락을 반복했습니다. 삼월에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암호화폐 관련 발언으로 비트코인이 한때 구만 달러를 넘겼으나 곧바로 급락하며 변동성이 확대되었습니다. 변동성의 주요 원인, 정치적, 외교적 요인. 미국과 중국 간 관세 갈등과 트럼프 대통령의 암호화폐 정책 발언이 시장의 주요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